안녕하세요. Hongtako입니다. 방금 친한 선생님들과 이제 밥을 같이 먹고 이야기를 좀 나누다가 이번에 과학고, 특목고 이렇게 들어간 아이들의 이야기도 나왔고, 그리고 이번에 고3 아이들 수능 성적이 이번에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서 이제 좀 좋은 결과를 얻었던 그런 이야기들을 좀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듣고 저도 제 생각도 이야기하면서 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고요. 그 중에서 되게 좀 메인 주제가 되었던 이야기가 뭐였냐면, 공부 잘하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되게 건전하게 크고 있는 아이들, 건강하게 크고 있는 아이들, 몸과 마음이 되게 건강하고 이 아이는 당장 공부를 못하더라도 나중에는 되게 무언가 하더라도 하겠다, 이 친구는 괜찮겠다, 이런 아이들을 키워낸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런 가정들은 어떤 분위기였고, 그리고 그런 부모님들은 어떠한 컨셉으로 아이들을 교육을 시켰는지, 아니면 어떤 방향으로 아이들과 뭔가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지, 거기에 대한 의논? 생각을 나누다 보니까 이걸 한번 이야기로 나눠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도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이 영상도 혹시나 싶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일단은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학부모님들께는 제가 존중과 그리고 응원을 보내기는 하지만은 이게 절대로 나눠치기, 갈라치기가 아닙니다. 돈이 많아서 좋은 교육을 하고 있다, 아니면은 좋은 학군지여서 좋은 교육을 하고 있다, 아니면은 좀 잘 배운 사람에서 좋은 교육을 하고 있다, 이런 걸 다 떠나서 이런 부모님들이 어떤 특징들이 있었는지 좀 물리적인 그런 것들 말고 어떠한 방향성인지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나 제 생각일 뿐이고 제가 만나고 있는 학부모님들의 특징일 뿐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제 입시를 준비하려고 하는 이제 초등학생 저학년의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현재 실제로 이제 입시를 마주하고 계시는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다니고 있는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께 조금 위로가 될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 혹시나 어떠한 교육 방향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께 그냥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정도의 영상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저희 선생님들이 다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첫 번째로 어머니와 아버지, 그러니까 학부모님의 교육 방식이 일치했다라는 게 컸어요. 그러니까 교육 방향이 일치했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면, 공부를 정말 시킬 거면은 시키고 말 거면 그냥 둘 다 말아야 되는데, 한 사람은 시키려고 하고 한 사람은 시키려고 하지 않았을 때 이 아이들은 되게 혼란스러워하고, 그리고 공부를 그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약간 이렇게 좀 혼란스러워하기 때문에, 어려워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일단은 바라보는 방향이 똑같았다. 대신 속도가 좀 다르다든가 아니면은 강도가 조금 달랐을 뿐 방향이 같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대표적인 예시라면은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 학원 숙제를 안 하는 딸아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엄마는 화가 난 거죠. 학원 숙제를 너무 안 하니까. 화가 나서 딸아이한테 되게 뭐라 혼낸 거예요, 이제.
왜 이렇게 숙제를 안 하냐? 근데 이제 아빠가 들어와서 야, 공부 안 해도 돼. 공부 안 해도 잘 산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는 거죠. 이게 방향이 다른 거거든요. 이 추구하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엄마는 숙제를 어쨌거나 해가야지. 근데 이제 아빠의 경우에는 숙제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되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자기가 편한 쪽으로 붙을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되다가 나중에는 이 아이는 결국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숙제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엄마가 그렇게 혼냈다고 치면은 아빠는 가만히 듣고 있다가 딸을 살짝 부르는 거죠. 뭐 아이스크림을 사주든지 뭔가 좋아하는 걸 먹이면서, 야, 엄마가 너 미워해서 그런 거 아니라는 거 알지? 근데 아빠가 생각해도 숙제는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생각은 어때? 이런 식으로 일단은 숙제는 해야 된다라는 결론은 난 거예요. 결론은 났고 엄마는 약간 채찍을 친다라고 하면은 당근은 아빠가 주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속도나 좀 강도가 다를 뿐 방향은 똑같잖아요. 이런 학부모님들에게서 어쨌거나 아이들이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공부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자존감도 높고 이런 아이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 네, 그렇게 선생님들은 좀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교육을 시작하려는 분들은 가장 먼저 우리 자녀가 어떻게 컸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녀가 어떻게 크려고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최소한의 합의 정도는 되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안 그래도 청소년들 사춘기라서 되게 머리가 어지럽고 좀 힘들 거예요. 감정이 컨트롤도 안 되고 막 그럴 건데, 거기에서 부모님까지 이렇게 혼란을 줘버리면은 아이들 입장에서는 되게 힘들 테니까, 한 가지만 더 정정을 하고 갈게요. 부모님의 방향이 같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부모님 두 분이 아이를 쥐잡듯이 잡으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정말 저는 반대입니다. 정말 초등학생 때부터 막 학원 뺑뺑이 돌리고 막 뭐 유치원 때부터 막 뭐 수학 같은 거나 영어 같은 거나 진짜 미친 듯이 시키려고 하는 그런 거는 반대예요. 자녀가 원해서 시키는 거면 괜찮아요. 역시 괜찮은데 부모님 두 분이 정말 아이를 쥐잡듯이 이렇게 공부를 시키는 거는 반대니까, 자녀가 진짜 어떠한 꿈을 꾸고 있는지, 그 꿈을 향해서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지를 봐주는 부모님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자녀 앞에서 부모님이 다투는 경우, 그리고 다툼을 넘어서서 서로를 비난하는 경우, 장난이라도 부부끼리 비난하는 거는 저는 안 했으면 좋겠다 싶거든요. 자녀가 봤을 때, 물론 이거를 장난으로 받아들이고 건강에 큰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자녀 앞에서 싸워가지고 자녀한테 야, 너 엄마 편이야, 아빠 편이야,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너 엄마랑 살래, 아빠랑 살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겠죠. 자녀한테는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고 정서적으로 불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녀 앞에서는 그렇게 다툼이라든지 서로를 비난하고 비방하는 행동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른들이기 때문에 자녀가 없는 곳에서 그렇게 좀 다툼을 해도 괜찮거든요. 뭐 다툼을 하고 잘 봉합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녀 앞에서 다투거나 자녀를 좀 눈치 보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정을 되게 드러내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감정을 표출하는 거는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성숙하게 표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기분 나쁜 일이 있을 수도 있죠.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도 이제 나가서 일을 하는데 뭐 회사 상사가 나를 괴롭혀, 아니면은 내 동기가 너무 이상한 행동을 해. 그럼 화가 날 수 있죠. 당연히 화가 나고 힘든 하루일 수도 있죠. 근데 그거를 자녀 앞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그 감정이 행동으로 드러나거나 그 감정이 말투로 튀어나와 버리면은 이게 자녀한테 고스란히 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녀도 똑같이 공부가 막힐 때, 공부가 스트레스 받을 때 부모랑 똑같이 그만둬 버릴 거예요. 공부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 아이가 커가지고 뭔가 이제 뭐 회사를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이루고 싶은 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걸 하려고 할 때 뭔가 좀 힘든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막히는 일이 있을 때 그 감정 표출이 되게 성숙하지 않게 드러날 거예요. 자녀한테는 굉장히 마이너스라는 거. 이 감정을 성숙하게 이렇게 처리해내지 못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인간관계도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녀 앞에서 너무 그렇게 감정에 막 휩싸여가지고 행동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자녀를 보호하는 행위입니다. 이거는 부모님의 책임감 같은 거예요. 만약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힘들면은 그냥 자녀 앞에서 잠시만 사라져 주세요. 그냥 차라리. 자녀한테 뭐 공부를 하라고 좀 뭐 방에 밀어넣든지 아니면 친구들과 시간 보내라고 잠시 나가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은 잠시 바람을 쐬서 본인의 감정을 가라앉힌 다음에 자녀를 마주해야 돼요. 이렇게 감정이 격앙되어 있는 상태에서 안 그래도 학생이 공부를 또 못해, 숙제를 또 안 해왔어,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갑자기 화가 확 밀려오기 때문에 저는 그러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학원을 보내는 것을 굉장히 공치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한테 이제 학원을 보내주고 과외를 시켜줬는데 너는 왜 이렇게 못하냐, 엄마 아빠는 머리가 똑똑한데 넌 왜 못하냐, 이렇게 아이들을 다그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당연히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사실. 그래서 자녀한테 들어가는 학비가 뭐 일반적인 학비는 보통 25만 원에서 35만 원 사이일 건데 그 금액이 절대 저렴한 금액은 아니라는 거죠. 쉽게 쉽게 학원을 보낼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큰 맘 먹고 공부를 시키는 건 맞는데 그거를 마치 자녀한테 내가 이렇게 보내는데 너는 왜 이렇게 노냐 이러진 않아 주셨으면 좋겠다.
그거는 자녀한테 되게 못할 짓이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부모님이 정확하게 보고는 있어야 돼요. 이 아이가 진짜 돈 낭비하듯이 공부를 하고 있는지는 확인해 봐야 돼요. 최선을 다하고 있음에도 이게 속도가 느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학원을 보냈는데 학원을 막 째, 학원을 안 가, 그리고 학원 가서 숙제도 막 뺏겨가, 이렇게 그 태도를 지적하는 거는 괜찮지만, 내가 너한테 투자하는 게 얼마인데 너는 이것밖에 못하니? 라는 뉘앙스의 행동과 말은 정말 아이들로 하여금 상처를 주기 때문에 그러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치만 이런 경우는 있다고 생각해요. 부모님의 경제 상황을 정확하게 알려줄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 무슨 말이냐면 학원도 보내주고 태블릿도 사주고 스터디 카페도 다 보내주고 좋아하는 간식도 다 먹고 막 용돈도 다 주고 일단 돈부터 많이 달라 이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히 얘기해 줄 필요 있죠. 미안한데 난 너한테 지금 학원 보낼 수 있는 돈밖에 못 벌어. 엄마는 어쩔 수가 없어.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건 괜찮아요. 그거 가지고 감정 싸움을 하지 말라는 거죠. 경제 상황을 얘기했는데 자녀가 우리 부모님이 돈 못 번다고 막 우리 엄마 이상하네 그럴 거 왜 나네 이러는 거면 되게 혼내야죠. 당연히 혼내야 되는 건 맞는데 부모님이 지나치게 공치사하는 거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원을 보낼 거다 아니면 과외를 시킬 거다라고 마음을 먹었다고 하면은 일단 몇 개월은 지켜보셔야죠. 지켜보시면서 아, 얘가 진짜 공부에는 흥미가 없구나 그렇다고 하면은 조용히 그냥 끊는 게 맞죠. 그만 공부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때는. 네. 제가 오늘은 좀 부모님께 잔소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부모님들은 아마 지금 먹고 사느라 진짜 바쁘실 거예요. 지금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 이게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신 거라는 건 아는데, 자녀 교육에 있어서만큼은 관심을 가지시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자녀가 무엇에 관심이 있어하고 무엇에 힘들어하며 무엇을 하는 데는 최선을 다할 수 있고 본인의 능력을 100% 끌어낼 수가 있구나, 이렇게 좀 부모님이 관심 있게 쳐다봐 주셔야 되고, 공부 잘하고 안 하고는 못하고는 그거는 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녀가 나중에 정말 좋아하는 게 생겼을 때 그때 정말 열심히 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이가 그냥 방치되고 놀고만 있는 거를 조금 경계를 하셨으면 좋겠고, 공부를 안 시킬 거라고 하면은 좀 다른 방향으로도 자녀가 관심을 가질 수 있게끔 부모님이 이제 이끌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꼭 공부를 시키지 않더라도 자녀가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은 꼭 가르쳐 주셔야 되고 도와주셔야 되고 이끌어 주셔야 된다. 괜히 10대겠습니까? 10대는 부모님이 이끌어줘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끌어줘야 돼요. 대한민국 모든 학부모님들 진짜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힘들 때라서 너무 힘드실 텐데 절대로 자녀 교육은 포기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여러분 일하고 돌아와서 아이들한테 그냥 관심 가지는 게 먼저라는 거. 아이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아이들에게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물어봐주고 그냥 기본적인 것들, 그런 것들만 해주시면 되겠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지난밤에 눈이 엄청 와가지고 저 학원 앞에 눈을 좀 치웠는데 빙판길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홍타코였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